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경기도 성남시에서는요, 은수미 성남시장이 민선 7기 소통의 행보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인 민선 7기 취임 후 본격적인 소통 행보를 시작합니다. 은 시장은 오는 7월 11일부터 운중동을 시작으로 8월 16일까지 하루에 3개의 동주민센터를 돌며 시민과 인사회를 합니다. 은 시장은 시정 운영 방침에 정한 시민이 시장인 성남을 이뤄나가기 위해 임기 4년간의 시정 운영 방향과 시민 약속 사업을 주민에게 직접 설명하고 의견을 들을 계획입니다. 성남을 아시아 실리콘밸리로 만들겠다는 구상, 시민 5천 명이 청원을 제기하며 시장이 직접 답하는 시민청원제, 만 6세 미만 전체 아동에게 지급하는 아동수당 등 다양한 분야에서 주민의 궁금증을 풀어줄 계획입니다. 성남시는 장기간 검토나 여러 부서의 협조가 필요한 사항은 민원 진행 상황을 해당 주민에게 알려주고 동별 주민 의견과 민원을 유형별 또는 사례별로 분류해 2019년 예산 편성과 업무 계약 수립 때도 반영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